부르신 곳에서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나는 예배.
아멘. 아멘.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십자가의 능력, 이러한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십자가의 능력. 예, 또 우리 전후좌우에 두세 분 이상 함께 인사해 주시고 우리 말씀을 받기로 하겠습니다. 예, 여기 번역기 있습니까? 번역하시는 거? Do you have a transmitter? Do you have it? Transmitter? No, he's gonna bring it. 자, 그렇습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손님들이 오셨습니다. 우리 장종옥 선교사님, 그리고 남편 되시는, 죄송합니다. 나중에 제가 성함을 지금 못 받았어요. 죄송합니다. 예, 이거 좀. 그리고 우리 태국에서 두 자매님이 오셨어요. 한 자매님은 보호자 역할을 하신 분이 오셨고요. 원래는 같이 이게 이렇게 젊은 두 자매님이 오시기로 되어 있는데 사정이 생기셔서 한 자매님만 오시고, 그 다음에 그리고 또 이 보호자 되신 분하고 자매님하고 두 분, 그리고 우리 자매님은 누나라고 하는 우리 그 분인데요. 성함이 누나, 그리고 20살, 그리고 신학교를 다니고 계십니다. 신학교를 다니고 계시고, 우리 선교사님이 하시는 사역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주보에 나온 대로 특별히 태국의 이 인신매매, 이 성적으로 팔려가는 그 어릴 때 여자들, 그런 사람들이 태국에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는데 특별히 그 사역을 감당하시면서 하여튼 우리 남편 되시는 분은 이제 미국에서 그냥 잡을 가지고 이렇게 일을 하시면서 서포트를 아주 fully 우리 선교사님 태국 선교하시도록 이렇게 밀어주시고 또 헌금도 해주시고, 그래서 하여튼 그런 선교를 하시고, 우리 장 선교사님이 원래 오하이오 사시는데 거기서 미국 교회를 나가십니다. 미국 교회를 나가셔서 미국 교회에서 이제 또 이 사역을 같이 미국 교회에서 하면서 우리 선교사님이 거기서 같이 이 태국 선교를 하시고, 또 이제 템파에는 이제 또 샘피에 집이 조그만 게 하나 있으셔서 왔다 갔다 하시면서 이렇게 또 저희 교회에서 월요일마다 여기 목회자 성경 공부가 있습니다. 거기에 또 이렇게 여기에 오시면은 매번 오셔서 같이 성경 공부도 하고 이렇게 교제를 나눕니다. 그러셔서 늘 저는 이렇게 듣지요. 이렇게 태국에 대한 일들, 또 인신매매, 알고 보니까 이 템파가 인신매매가 굉장히 성행을 하는 지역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뭐 그쪽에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그 잘 몰랐는데 템파 지역에도 인신매매가 굉장히 아주 성행을 한다. 그렇게 얘기를 들었고, 그래서 직접 우리 태국에서 이 일을 하시면서 많은 일들을 더 겪으셨고, 그런 일들을 오늘 이제 쉐어하시면서 또 우리 자매님이 나오셔서 또 간증도 해주시고 이렇게 하기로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먼저 선교사님의 보고를 하시기 전에 오늘 여러분 읽으신 고린도전서 1장 17절로 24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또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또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자, 어떤 결혼한 여자가 있었어요. 20년 결혼을 이렇게 하면서 살아갑니다. 근데 남편의 애정이 식었어요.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부부 사이에 큰 문제가 일어납니다. 자, 그래서 결국 하다 못해 이 부인이 남편에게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교회 목사님에게 가서 꼭 상담을 한번 받아라. 받아라. 네. 자, 마지막이다. 자, 그래서 이 남편이 그 부인의 그 말에 마지막으로 그 순종을 해서 목사님을 찾아가서 이야기를 듣고 돌아왔어요. 자, 그런데 돌아와서 부인을 안고 뭐 들고 업고 막 그렇게 하고 집안을 막 빙빙 다닙니다. 자, 그래서 부인이 하도 이상했어요. 도대체 목사님이 무슨 말씀을 하셨냐? 그러니까 이 남편이 하는 말이요, 당신이 내가 평생 짊어져야 할 십자가라고 말씀을 하셨다. 자, 여러분, 유머입니다. 유머. 예, 그렇지만 이거는요, 우리가 지금 짊어져야 할 십자가하고는 뭐예요? 완전히 다른 그러한 말씀이에요. 자, 여러분은 어떠한 십자가를 지고 가십니까? 정말 십자가의 능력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나타나는 삶을 삽니까?
아니면 이 여자와 같이 십자가 그저 짐만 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자, 오늘 본문에 보니까 십자가는 뭐라고요? 하나님의 능력이다. 능력. 십자가는 능력이다. 여러분, 십자가가 능력이 되십니까? 아멘 하신 분들은 정말 십자가를 능력으로 그렇게 삶 가운데에 그런 삶을 살아가시는 분인 것 같아요. 그런데 대다수 우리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도 십자가를 능력으로 삼지 못하고 사는 사람이 많아요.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지를 못하는 그러한 신앙인들이 얼마나 많은지 알 수가 없다. 자, 유대인들에게는 뭡니까? 십자가의 도가 표적이에요. 그저 눈에 보이는 것으로 만족하는 거예요. 신기한 거예요. 헬라인은 뭐예요? 십자가가 뭐라고요? 십자가가 지혜다 그랬어요. 지혜. 지식적인 거예요. 십자가는 지식적으로만 알고 그냥 그렇게 알고 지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다. 지혜. 자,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듣고 나서 여러분 삶 가운데에 이제 십자가가 어떻게 해요? 능력되는 삶을 사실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능력이 돼야 돼요. 능력. 십자가가 능력이 안 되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십자가가 그냥 뭐예요? 그냥 무거운 짐만 된다면 그건 그리스도인이 아니에요. 십자가가 장식용으로만 그냥 뭐예요? 내가 들고 다니는 거. 내가 귀에 뭐 귀걸이를 했다. 십자가. 뭐 목걸이, 십자가 목걸이를 했다. 자동차의 뒤에다가 뭐 이 십자가 스티커를 붙이고 다닌다. 그게 능력이 아니에요. 자, 오늘 세 가지 능력을 한번 말씀을 드리고 우리가 빨리 마치고 이 선교 보고를 듣게. 첫 번째는요, 십자가의 능력이라는 것은 뭐냐? 그것은 욕심이 없어진다는 거예요. 욕심. 여러분, 십자가를 믿고 구원의 확신을 가진 성도라면요, 이 세상에 욕심이 없습니다. 아직도 욕심이 있으세요? 미련이 있으세요? 그러면 아직 십자가가 여러분의 능력이 될 수가 없다는 사실이에요. 자, 여러분, 제가 과테말라를 갑니다. 뭐 매년 두 번씩 가요. 가서 보면은 물건들을 봅니다. 뭐 쇼핑도 할 때가 있어요. 자, 뭐 전자제품도 있고 여러 가지 물건이 있어요. 그런데 사질 않아요. 왜 사질 않습니까?
미국에 보면은 더 좋은 게 있어요. 거의 더 그냥 뭡니까? 튼튼하고 더 어떨 땐 싼 것도 있어요. 아주 기술도 뭐 아주 좋은 그러한 물건들. 자, 그런데요, 잠시 그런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야, 내가 미국에 이렇게 산다고 하면서 야, 나에게 그래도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구나. 자, 그러면서 천국에 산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분명히 천국 갈 사람인데, 내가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믿음으로 사는 사람인데, 내가 이 세상의 것을 더 욕심을 내고 산다면 그게 진정 크리스찬일까? 구원받은 믿음의 확신을 가진 자일까? 자, 뭐예요? 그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천국에는 더 좋은 것이 있어요. 과테말라와 미국을 비교할 때에 과테말라가 미국보다 못해요. 그렇듯이 미국이 아무리 좋다 해도 천국과 비교하면 어떻습니까? 비교할 것이 안 된다는 거예요. 안 돼. 천국은 어떻게 해요? 우리가 분명히 들어가는 곳이에요. 곧 갈 거예요. 천국은 더 좋은 곳이에요. 그런데 왜 이 땅에서 욕심을 내느냐? 그렇죠. 욕심 없는 사람도 있고 욕심 있는 사람도 있어요. 가난한 사람, 부유한 사람이 있어요. 가난한 사람은 비굴하게 살게 돼요. 그렇죠. 있는 사람 앞에서 좀 잘 보이려고 합니다. 그렇지만 뒤에 가서는 딴소리를 해요. 자, 비굴한 거예요. 많은 사람은 어떻게 해요? 부유한 사람. 그런 사람들은 얼마나 잔인한지 몰라요. 사람을 사람 취급을 안 해요. 남의 것을 착취하는 것, 이거는 아주 아주 뭡니까? 부자들의 가지고 있는 속성이에요. 그렇죠? 남의 것을 빼앗아요. 자, 왜 그래요? 욕심이 있어서 그래요. 욕심. 욕심으로 인해서 결국 어떻게 됩니까? 욕심이 잉태해서 몰라요? 죄가 되는 거예요. 죄가 장성해서 뭐예요? 사망이에요. 사망. 그러니까 욕심을 내면 사망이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아, 내가 이 땅에 사는데 뭘 이렇게 욕심을 부릴까? 뭘 세상 것을 가지고 그렇게 미련을 떨까? 왜 내가 이것 가지고 그냥 하나님의 영광도 가리우고 사람들에게도 내가 이 칭찬도 못 받는 그리스도인으로 살까? 자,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십자가의 첫 번째 능력이 있다면 뭐예요? 욕심이 없는 삶을. 두 번째는요, 좌절과 불안이 없어요. 좌절하지 않습니다. 염려하지 않습니다. 염려는 누가 갖다 준다 그랬죠? 사탄이 갖다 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절대 우리에게 마음의 염려를 주지 않습니다. 모든 염려를 다 어떻게? 주께 맡겨라. 염려는 하나님 주신, 하나님은 대신에 뭘 줘요? 사랑의 마음을 줘요. 사랑. 사랑은 모든 두려움을 어떻게 해요? 덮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이 예수님의 사랑으로 자 그렇게 해서 충만하다면요, 두려움은 뭡니까? 그건 그냥 뭐 상대도 안 되는 거예요. 두려워할 필요도 없어요. 자, 여러분, 우리가 가는 곳이 천국이라고 그랬어요. 우린 구원의 확신이 있어요. 이 세상이 우리가 마지막 종착점으로 여기서 끝내는 삶이 아니에요. 자, 그렇다면요, 여러분 지금 만약에 여러분이 좋아하는 드라마가 있습니다. 그런데 생방이 아니라 재방이에요. 그리고 그걸 보면서 여러분 어떠세요? 이미 다 스토리를 알아요. 알죠. 그렇죠? 그러니까 마음이 어떻게 해요? 아니 뭐 그 중간에 일어나는 일 뭐 무슨 지지고 볶고 뭐 이랑 뭐 싸우고 뭐 해도 아 그거 결국은 뭐예요? 아 그거 좋은 결과가 날 거야. 해피 엔딩이야. 자, 스포츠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뭐 이렇게 이 골프는 못 치지만 보는 건 좋아해요. 그래서 어떨 때는 늦게 가서 자, 우리 LPGA 특별히 여자들 골프를 하는 걸 봅니다. 아, 그럼 한국 여자들 너무 잘해요. 우리 선수들. 이야, 너무 자랑스러워요. 자, 하는 걸 보면서요. 아, 근데 막 아나운서들은 막 흥분이 돼 있어요. 어떨 때는 막 그냥 막 화도 내요. 자, 그런데요, 저도 덩달아 화를 내겠어요? 불안합니까? 아니잖아요. 만약 제가 막 그냥 뭐 다 알면서 그러면요, 내가 뭔가 정신이 이상한 사람이에요. 알아요. 어떻게 될지 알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마음에 느긋한 거예요. 여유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이야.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죽어서 어디 갑니까? 천국이에요. 우리 마지막 최종지, 거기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비하셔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 복된 장소다. 그런데 이 땅에 살면서 왜 불안합니까? 왜 여러분 절망합니까? 그렇죠? 그럴 필요가 없어요. 아나운서가 아무리 무슨 뭐 그 화를 내고 막 무슨 뭐 이게 흥분을 하고 떠들고 뭐 해도 뭐 함께 동조할 필요도 없어요. 왜냐? 나는 내가 가는 곳을 아니까. 그 천국이니까. 자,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 사시면서 그 비결, 누가 그런 걸 가질 수 있어요? 구원의 확신입니다. 확신. 그러니까 구원의 확신처럼 우리에게 하나님 주시는 귀한 축복이 없다.
복음을, 이 핵심을, 복음의 핵심을 말한다면요, 십자가와 구원입니다. 구원. 예. 십자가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신 사랑의 애정 표시. 그리고 거기엔 뭐가 있어요? 어떤 죄를 져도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 믿기만 하면 뭐예요? 구원이에요. 구원. 그러니까 이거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확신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시는 최고의 축복. 자, 그러니까 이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고 이제부터는 어떻게 사세요? 십자가의 능력으로 모든 불안, 염려, 초조, 절망 다 어떻게 해요? 네. 가지고 살 필요가 없다. 예. 이제 난 끊어버린. 그리고 난 하나님의 자녀다. 자, 세 번째는요, 용기입니다. 용기. 십자가의 능력은 우리에게 용기를 주는 거예요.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니. 그렇죠. 오늘도 찬송해 보세요. 힘. 전지전능하신 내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내 백그라운드에 계시는데 누가 나를 해하리요. 그렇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라. 다윗은요, 용기 아주 충족, 이 용기가 뭐예요? 충족한 삶을 사는 사람이 다윗이에요. 다윗의 시를 보면은 다 그거예요. 아, 나의 목자가 되신다. 내 영혼이 어떻게 하나님을 찬미하는 거예요. 그리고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자, 그런 삶이 어떻게 결국은, 네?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였다. 자, 여러분 아무것도 뭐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네. 용기를 가지시고 용기, 마음의 평안과 안정을 취하세요. 모든 일에 가장 우리에게 승리를 안겨다 주는 것은 뭐냐? 평안한 마음이에요. 안정되면 돼요. 운동 경기도 마찬가지예요. 운동 경기를 하는데 하기 전에 어떻게 해요? 아, 연습할 때는 막 그냥 힘이 나는데 막상 경기에 임하면은 불안해하는 사람이 있어요. 네. 왜 그렇습니까? 패할까 봐 그런 거예요. 패할까 봐. 자, 여러분, 그러나 우리에게 주신 믿음은 뭡니까? 결단코 우리를 패하게 하지 않으시는, 늘 여러분 마음의 평안과 안정으로, 그것은 어디에서부터 나오느냐? 믿음입니다. 믿음. 믿음이 있는 자만이 마음의 안정과 평화를 가진다. 그러니까 여러분 늘 평화 가운데 사시고 안정된 마음. 그러면 어떻게 해요? 사단도 왔다가 기겁을 하고 도망가는 거예요. 네. 야, 이 사람 보통 사람 아니고. 우리 질병도 마찬가지, 병마도 마찬가지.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 저 사람 마음은 여유가 있고 평안이 있어. 아주 믿음으로 그냥 마음이 꽉 차 있어. 그러면 어떻게? 누구도 우리를 해치 못한다. 자, 그렇듯이 세 가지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자가의 능력은 뭡니까? 욕심이 없어진다. 절망이 없어진다.
용기가 생긴다. 예, 세 가지를 기억하면서 여러분 사순절을 보내시면서 정말 십자가의 능력, 그 능력이 나의 능력이다. 이것을 담대하게 고백하면서 승리의 모든 그러한 결과를 맺으시는 사랑하는 성도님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십자가의 능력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정말 십자가의 능력이 실감나고 우리